안녕하십니까, 김정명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5일이고요. 제목은 저는 매일매일 열심히 뭔가 합니다 입니다. 좀 깁니다, 제목이요. 이제 오늘 이제 얘기 시작할게요. 오늘은 벌써 2025년 10월 5일입니다. 오늘 오전에 커피 타임을 하고 나서 캔버스에, 저희 이제 그림 그릴 캔버스에 젯소를 좀 칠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캔버스에 젯소는 그냥 밑칠이거든요, 밑칠. 그래가지고 오전 10시쯤 되어서 저희 어머니는 6층으로 올라가셨고요. 저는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있었습니다. 특히 어제 만들어서 올린 정명이 모녀의 저렴하게 놀기란 동영상을 열심히 봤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6층에 올라서 가서 오늘 노래를 스타메이커로 불러서 올렸습니다. 역시 오늘은 추석 첫날인데 저희 집은 사람이 많이 없이 썰렁하기만 했습니다. 제가 사는 인생은 별 재미가 없어 보이지만요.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일만 하고 싫어하는 일을 하지 않는 인생입니다. 요즘 저희 어머니는 오후 6시만 되면 일기를 쓰시고요. 낮에는 컴퓨터로 타자 연습을 하십니다. 저도 할 일이 없는 사람 같지만 저희 하루에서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글쓰기는 매일매일 꾸준히 합니다. 그 중에서 제 인생에서 뭐 그림 그리기가 제일 중요한데요. 원래부터 이제 어릴 때부터 이제 그림 잘 그리는 애로 이제 그림 잘 그리는 애로 인정을 받아가지고요. 그림이 내 인생의 주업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래가지고 근데 뭐 유명한 작가는 되지 않지만은 꾸준히 합니다. 꾸준히 꾸준히 하다 보면 뭔가 빛을 보겠죠. 네, 제 얘기 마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명이었습니다.